아니, F차원에 있는데 오늘따라 유독 잘생겼다고 어, 많이 해줘가지고 해주셔서 <laughs> 목적성 있게 왔, 왔어요. 화장 지우기 전에 잠깐 켰습니다. 음. 음, 뭐 따로 할 얘기는 없고 그냥 왔어요. 할 얘기는 프로메 F 차원에서 다 한 것 같고 그냥 잠깐 얼굴 비추고. <laughs> 저는 호텔이에요. 호텔 도착했고 방금 딱 도착했어. 화장 아직 안 지웠거든요. 근데 요즘 뭐 화장을 그렇게 진하게 하진 않아가지고. 손가락? 손가락이 자꾸 오래 꽤 오래 걸 걱정시켜가지고 이건 민망하네. <laughs> 조금 더 차고 있는 시간이 늘려 늘리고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차고 있게, 아, 계속 끼고 있게 좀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잘 안 낫는 것 같아요, 원래. 그러니까 잘 낫기가 힘든 건가 봐. 그래도 꽤 강한 주사를 세 방이나 맞고 저것도 치료도 열심히 받았는데도 이게 막상 또 조금 쓰니까 아픈 거 보니까 그런가 봐. 아무래도 인대가 다친 거니까 조금 걸리는 것 같아요. 뭐 어쩔 수 없지. 뼈 안 다친 게 다행이죠. 음.
손가락 다 나을 때까지 작업을 중단하자고? 작업, <laughs> 작업을, 작업 크게 무리 안 돼요. <laughs> 음. 오늘 왜 이렇게 고화질이냐고? 오늘 좀 고화질인가? 여기가 와이파이가 좋아서 그런가? 모르겠네. 얼굴이 빛난다고요? 머리 위에 지금 해가 있잖아요. 그거 아니야? 한 세상 아래 해, 두 개의 해는 있을 수 없다. 아, 두 개의 태양. 두 개의 태양은 있을 수 없다. 음. 아무튼 잠깐 왔, 왔, 와봤고, 음, 저는 또, 음, 일본에서 아직 일정이 며칠 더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일정 보내고 우리 티니들하고 시간 보내고, 아, 한국 가서 또 준비하고 또 뭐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근데 음, 물론 항상 뭔가 다음 거를 준비 계속하고 새로운 걸 준비하고, 하지만 막상 이제 그게 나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또 많이 걸리다 보니까 음, 뭐 시원하게 뭘 한다 뭘 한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려서 어, 계속 궁금하게 만드는 게 또 그렇긴 하, 한데 어, 뭐 좋은 퀄리티 그리고 좋은 것들을 계속 보여드리려면 또 그만큼 시간을 활용을 해서 단순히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고 그 만드는 거를 준비하는 과정도 중요하니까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, 스- 그때 막 스케치 최근에 한 거 올리니까 또 그걸 올림으로써 또 제가 또 자극을 받아서 더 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또 들어서 이렇게 짜투리 시간들을 잘 사용해서 하고 있고, 물론 그거를 뭐 누군가 하라 그런 건 아니지만 재미로 시작한 거고 취미고 아직도 그렇지만 뭐든 잘하면 좋으니까 뭔가 제 무대하고 노래하고 랩하고 춤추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 발전하는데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자투리 시간을 잘 사용해가지고 뭔가 그런 것들도 꾸준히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, 최근에 프롬 F 프롬 뭐 이제는 뭐 <laughs> 얘기해도 뭐 상관없으니까 프롬을 읽다가 어 살짝 감동도 받고 저도 약간 생각을 좀 새로 한 것 중에 하나가, 뭐 항상 그전에도 많이 해주셨지만 최근에 얘기를 들었던 말 중에 어 홍중이가 새로운 걸 도전하고 발전하는 걸 보면서 어, 나도 새로운 거에 도전할 용기가 생겼다. 그리고 그런 것들에 있어서 또 뭔가 꾸준히 발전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생긴 것 같다라는 얘기를 요즘 들어서도 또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뭐 아마 이제 제가 사실 무모한 도전이기도 하고 좀 쉽게 이제 도전하기가 쉽지 않은 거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것들의 도전을 평소에도 많이 이제 하니까 어, 그게 사실 저는 이제 결과물이 뭐든 좀 저는 그러니까 우리 에이티니들, 티니들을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다 결과물이 좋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, 왜냐하면 도전하는 마음이 또 중요한 거니까. 근데 저는 또 여러분이 이렇게 봐주시고 제가 뭔가를 도전했을 때 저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또 성장을 제가 또 하는 것도 있으니까. 근데 저는 그래서 뭘 해도 좀 잘 하고 싶은 욕심이 좀 많이 생기는 타입이라. 그런데 이제 뭔가 그런 용기가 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니까 어 저도 막 좀 어, 예, 그런 거 걱정했거든요. 내가 뭔가를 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 티니들이 또 기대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럼 나도 좀 부담이 돼서 그거에 대해서 흥미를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것들을 막 많이 생각했던 시즌도 있었는데, 요즘에는 오히려 그렇게 하니까 저도 자극을 더 많이 받고 어, 뭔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제가 뭔가를 이렇게 저 요즘 이런 관심이 있어서 어, 요즘 이런 시간에 이런 걸 도전하고 있어요 라고 했을 때 티에즈도 그거에 자극받아서 뭔가 다른 것들을 또 도전해 주시고 그런 걸 보면서 또 저도 아직 미숙하지만 또 새로운 걸 도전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그걸 티니랑 같이 공유해서 또 내 걸로 만들어가고 이런 과정들이 어, 좀 되게 특별하다고 느꼈어요. 어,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보여지는 직업이 아니었으면 절대로 하지 못했을 것 같은 일들도 고민 없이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뭐든 음, 다 열심히 잘 하겠지만 앞으로도 야, 이런 걸 한다고? 할 만한 도전들을 억지로 말고 진짜 하고 싶어서 할 때에 있어서는 앞으로도 좀 과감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재밌게 막 시작한 취미들이나 이런 것들도 더 잘하고 해서 또 보여드리고 그게 또 재미, 에이티니한테는 재밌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이고 랩도 춤도 무대도 마찬가지겠죠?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랩에 있어서도 춤에 있어서도 노래하는 거에 있어서도 스타일의 변화라든지 혹은 뭔가 새로운 곡에서 새로운 랩을 할 때라든지 그런 것도 도전 좀 마다하지 않고 제 걸로 만들어서 열심히 보여드리고 싶고 혹시나 그게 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좀 미숙하다던가 좀 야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 혹은 나도 이제 활동을 오래 했으니까 티니들 반응을 얼추 이렇게 보면은 홍중이니까 좋아해주는 것들이 또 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이제 티니가 아닌 분들이 보셨을 때는 음, 좀 애매할 것 같은데 하는 것도 홍중이니까 에이티니여서 좋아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거는 내가 잘 판단해야지. 음, 그런 건 내가 잘 판단해서 아닌 건 또 아닌 걸로 받아들이고 그런 것도 고쳐나가던가 아니면 다른 것들을 더 잘할 수 있게 열심히 하고 뭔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앞으로 되고 싶어요. 음. 사실 그걸 제가 나이가 더 들어도 시간이 지나도 그런 것들에 있어서 어, 저 스스로 좀 판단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렇습니다. 음.
그래서 결론이랄 건 없지만 지금 얘기를 다 하고 나니까 어, 에이티니한테 하고 싶은 말은 얼마든지 음, 저, 자, 저를 보고 뭔가 자극을 받거나 뭔가 동기부여를 얻으셨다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어, 좋은 힘을 받아서 뭔가 도전하고 뭔가 해, 하고 저한테 뭐 자랑해주세요. <laughs> 저도 그거 갖고 또 힘을 받으니까. 물론 제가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음, 나, 나, 내가 인정받고 싶은 상대는 음, 그 분야의 전문가들도 있지만 일단 우리 에이티니한테 받고 싶고 그거에 대해서 무리하고 싶지 않아요. 뭔지 알아요? 내 본업에 있어서는 무리하고 싶어. 무리해서라도 잘하고 싶고 그러고 싶어. 근데 내가 지금 좋아서 에이티니한테 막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억지로 무리하고 싶지 않아요. 그게 나를 나중에 갉아먹을 거라는 걸 내가 아니까. 그래서 근데 또 그런 걸로 어, 가볍게 생각해서가 아니고 어느 어떤 날에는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에이티니한테 어, 짜잔하고 되게 멋있는 프로젝트를 보여주고 싶기도 해요. 그게 에이티즈를 그리고 나를 좋아하는 여러 이유 중에 또 하나라는 하나일 수도 있으니까. 음, 그래서 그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그거지. 사실 인스타 스토리나 인스타에는 띡하고 뭔가를 올려 올리고 <laughs> 띡하고 내가 뭘 좋아, 요즘 하고 뭘 좋아하는지 올리고 보여주고 막 이렇게 이러지만 굉장히 그거 불친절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만 봤을 때는 그렇잖아. 근데 우리 티니들하고 얘기하는 곳에서는 나는 이런 것들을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내 생각들 그리고 내가 뭔가 하는 것들을 좀 얘기해주고 싶은 생각이 늘 있어요. 물론 타이밍이 안 맞아서 못하는 것들도 분명 있지만 그런 거죠.
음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만큼 우리 멤버들의 무언가 어 뭐 지금 하는 것들에 있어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 외적인 것들에 있어서도 뭔가에 도전할 때 우리 분위기가 그냥 팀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. 서로의 도전을 굉장히 응원해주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뭔가 그런 것들이 있어서 또 우리끼리도 좀 자극을 많이 받는 것 같아. 어쨌든 뭔가 그렇게 막 뚜렷한 뭔가의 테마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온 건 아니고 그냥 얼굴 <laughs> 보여주려고 왔는데 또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성격이 그래서 이제 막 얘기를 길게 했는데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. 네, 저를 에이티즈를 요즘에 이제 많이 그 아까도 프로그램 할 때 얘기했는데 에이티니가 많아졌다 그러길래 우리 선원들이랑 <laughs> 우리가 같이 갑판을 열심히 닦고 노를 열심히 저으면서 이렇게 오랫동안 왔잖아요. 근데 우리도 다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. 우리는 무대 잘하고 열정 있게 하고 우리 에이티니들하고의 시간을 소중히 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다음 노를 또 젓는 힘이라는 걸 아니까 앞으로도 그 부분에서는 뒤처지지, 뒤처질 생각이 없습니다. 더 잘 해볼게요. 아쉬운 것들은 저희도 체감하고 또 더 잘하려고 노력할 거고 그렇게 많이 앞으로도 노력을 하고 싶고요. 거짓말 아니고 나는 서른, 이제 삼십오 년이 돼서도 티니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예뻐해 주시는 <laughs> 얼굴로, 티니들이 예뻐해 주는 이 얼굴로, 그리고 더 좋아진 실력과 더 나아진, 음, 것들로 티니들하고 재밌게 즐기고 싶어요. 그게 뭐 지금 그때 가서 티니들이 지금 뭐 더 많아지는 것도 너무 좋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티니들이 그대로 있, 있다면 그것만큼 나한테 행복인 건, 행운인 건 없죠. 뭐 더 많아져도 너무 좋지만 근데 울, 울 생각이 없는데. <laughs> 미안해. 울 생각이 없어. 어. 사실 무대하다 보면 하고 싶은 얘기가 진짜 더 많아. 훨씬 많아. 진짜로 하루가 부족할 정도로 무대를 하면서 내가 느끼는 감정에 아, 이거 진짜 에이티니한테 하고 싶다. 그 노래하는, 노래가 흘러나오는 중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. 근데 막상 무대가 끝나고 지금 이렇게 얘기할 때는 내 어휘력이 부족해서인지 그거에 백분의 일도 말을 표현을 못하지만 그냥 티니들 기분 좋았으면 좋겠어서 뭐 했으면 좋겠어서가 아니고 정말 요즘, 요즘은 아니죠. 좀 항상 그렇습니다. 그 그냥 나는 아직 앞으로도 뭐 오늘 한 곡이니까 뭐 Forever More든 데이즈든 아니면 뭐 스타일 일일칠 그 어떤 노래가 나 에이티니한테 들려주려고 내 가사를 쓴 노래들이 나왔을 때 내가 그거에 여전히 공감을 하고, 하고 있기를 바라고 그럴 거라는 확신이 있고 십 년이 지났을 때 그러면 우리 티니들도 십 년이 지났을 때 그 노래를 들으면 그랬으면 좋겠어. 오늘 말이 되게 많죠? 근데 그랬으면 좋겠다고 는 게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그러게 오늘 약간 토크데이, 토크, 토크데이네. 얼굴 보여주러 왔다 그래놓고서 말을 많이 했네. 저는 그래요. 나 부끄러우니까 이제 갈래요. <laughs> 머리 막. <laughs> 어쨌든 음. 또 보고 나는 계속 티니들 생각하면서 모자 쓰지 말라고 <laughs> 헤어스타일 너무 예쁘다고? 알았어. 옷이 너무 귀엽다. 이거 전에 그, 그 일본에서 다큐멘터리 찍을 때 샀던 옷이에요. 빈티지에서. 음.
오늘 너무 예쁘니까 사진 많이 찍으라고 해서 사진 많이 찍을 건데, 죄송해요. <laughs> 사진 많이 찍을 건데, 음, 그, 저기, 내일도 모레도 요 정도의 그, <laughs> 행, 그 뭐라지, 미모 칭찬을 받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것도 노력이 필요한 거니까 부단히 노력해야지 내가. 내가 그래서 요즘에 <laughs> 아, 이거는 나 그 트레이너 형들이랑만 하던 농담이긴 한데 <laughs> 하나만 얘기하고 갈게요. <laughs> 근데 사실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요. 그 운동 꾸준히 하는 애들이 너무 신기하고 부럽고 대단하다고. 그래서 나도 이렇게 그래 적어도 해외 나올 때라도 좀 열심히 해보자 라는 생각하는데 진짜 그 쉽지가 않, 않아요. 그게 이 그 흥미, 물론 흥미로 하는 거 아니지만 쉽지가 않단 말이야. 근데 어지, 엊그저께 이제 무슨 뭘 이렇게 보는데 막 그런 게 있더라고. 그 막 내가 운동을 안 하는 이유, 막 운동을 <laughs> 하면 안 되는 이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뭐가 하나가 이제 이렇게 인상 쓰니까 운동할 때 그 이렇게 얼굴에 주름이 좀 빨리 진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야. 어, 나름 설득력 있잖아. 그래서 내가 그날 운동하러 가서 근데 아, 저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다. <laughs> 다음에 안 될 것 같다. 그래서 왜, 왜 안 되냐. 그러니까 내가 나는 이거 내가 운동을 안 한 이유는 안티에이징이다. <laughs> 그랬지. 그랬더니 그 팀장님이 그러셨지. 조용히 하고 다음 세트 가자고. 넵 하고서 했어요. <laughs> 근데 그러니까 그치. 그 저 통하지도 않았지만 뭐 트레이너분들 일단 한 번씩 시도는 한번 해, 해보세요. 예. 그 저는, 저는 일단 실패하긴 했어요. 그 통하진 않았어. 응. 아, 우리 애들은 진짜 대단해. 진짜 그. 그러니까 물론 그만큼 우리 애들이 증명하잖아. 애들이 그 날이 갈수록 더 예뻐지고 하니까 운동을 해도 더 예뻐지니까 뭐 그런데 <laughs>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. 그래서 뭐, 어, 또 옆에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또 이렇게 보다가 아 근데 나는 피부가 얇아서 <laughs> <laughs> 나는 피부가 얇아가지고 더 안 될 것 같다. 어, 막 누군 괜, 누군 그래서 괜찮은 거고, 누군 그래서 괜찮은 거고, 저 괜찮잖아. 나는 피부가 얇다. 봐봐라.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가 피부가 얇아요. 그래서 피부가 얇다 뭐 이러면서 이랬는데 어, 아무런 소용이 없었죠. 응. 맞습니다. 핑계입니다. 적어도 이제 뭐 많은 범위까지 아니더라도 홍삼이들은 그냥 그렇게 생각해 줄 수 있잖아. 물론 홍삼이들이 나의 성장된 근육을 원한다면 나 언제든 운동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더 할 수 있어. 응, 할 수 있지. 그렇지. 응. 근데 그것만 알아둬요. 그, 그 깜짝 놀라. 그러면 큰일 나, 큰일 나. <laughs> 나 갈 거야. <laughs> 어쨌든 음, 가볼게요. 음. 적, 적당한 선에서 내 몸, 내가 내 몸과 얼굴을 잘 가꿔볼게요. <laughs> 어쨌든 아, 즐거운 얘기를 하- 마지막으로 하고 싶어서 꺼낸 얘기니까 예. 혹시나 그 어떤 그 어떠한 오해도 없기 예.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하고 음, 좋은 밤, 좋은 하루 되시길. Thank you so much. 음, love you forever. Love you, Captain. Bye bye. Love you so much. Have a rest. Yes. Bye bye. One day at a time. Bye bye.